엉 하나 줘.
얼음 하나 먹어봐. 그거 탈 거야 이제? 타봐, 하민이. 출발. 하민이가 운전을 잘하네. 이런 건 잘하고. 오르막이라 쉽지 않지.
맛있는 냄새.
맛있는 냄새 났어? 이제 타자.
맛.
이건 뭐지?
고구마.
고구마다. 이 냄새는?
고구마. 문어.
도넛.
딸기 케이크.
딸기 케이크 파는 곳이네.
또, 또,
트럭도 있고.
조가.
여기는 빵집이지, 빵. 하민 빵 먹을 거야?
조가.
이쪽으로 갈까? 이쪽은 빵 파는 곳이에요.
이쪽가.
이쪽으로 가자.
이쪽가.
추워?
잘하네.